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쫑긋 기울여 봐요. 부르심에 응답해요. 본문 말씀 에베소서 사 장 십일 절 말씀. 어린이교회 친구들, 한 주간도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지냈나요? 오늘도 하나님이 주실 은혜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함께 예배해요. 벌써 이월도 마지막 주가 되었네요. 오늘은 말씀을 통해 우리를 부르시는 예수님께 네 하고 응답하기로 다짐해 보아요. 하준아, 어디 있니? 엄마 방으로 오렴. 엄마가 하준이를 부르고 있네요. 이때 하준이는 뭐라고 대답할까요? 맞아요. 네, 엄마! 라고 대답해요. 만약 싫어! 귀찮아! 라고 하거나 아무 대답도 안 하고 모른 척 한다면 어떨까요? 맞아요. 엄마가 속상해 하시겠죠? 우리 친구들은 부모님, 선생님, 목사님, 전도사님이 친구들을 부를 때 뭐라고 대답하나요? 오늘 말씀에도 우리를 부르신 분이 있어요. 우리를 부르시고 대답을 기다리고 계시는 분이 있어요. 바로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은 우리를 부르셨어요. 오늘 본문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그분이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예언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도자로, 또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습니다. 아멘. 예수님은 우리 모두를 부르셨어요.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가르치는 사람으로, 다른 사람은 예수님의 제자로, 그리고 어떤 사람은 복음을 전하는 사람으로, 그리고 목사님으로, 선생님으로 부르셨지요. 각자 부르신 모양은 다르지만 모두 예수님께서 부르셨어요. 우리 어린이교회 친구들은 예수님의 부르심에 어떻게 대답할 건가요? 여러분에게 부르심에 멋지게 대답한 두 사람을 소개할게요. 이 사람의 이름은 모세예요. 모세는 어떤 사람이었죠? 맞아요. 모세는 애굽 나라의 왕자였어요. 하루는 모세가 이스라엘 민족을 괴롭히는 이집트 사람을 보았어요. 화가 너무 난 모세는 그만 이집트 사람을 죽이고 말았어요. 모세는 먼 곳으로 도망쳐 살다가 팔십 세의 나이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어요.
호렙산에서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셨어요. 모세는 너무 두렵고 떨렸지만 하나님의 부르심에 네, 하나님, 제가 여기에 있습니다. 라고 대답했어요. 모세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출하는데 큰 역할을 한 하나님의 일꾼이 되었어요. 이번에는 예수님의 부르심에 멋지게 대답한 또 한 사람을 더 소개할게요. 바로 갈릴리 바다에서 고기를 낚던 어부 베드로예요. 예수님은 베드로를 제자로 부르셨어요. 베드로는 예수님과 늘 함께했어요. 하지만 예수님이 나쁜 사람들에게 붙잡히시자 너무 무서워 도망쳤어요. 너무너무 무서워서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거짓말하기도 했어요. 그런데 도망친 베드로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이 찾아오셨어요. 그리고 또 다시 베드로를 부르셨어요. 예수님은 베드로를 복음을 전하는 사도로 부르셨어요. 이번에도 베드로는 예수님의 부르심에 네! 라고 대답하고 복음을 전하고 가르치는 사도가 되었어요. 사랑하는 어린이교회 친구들, 예수님은 모세와 베드로처럼 우리 모두를 부르셨어요. 앞에 말한 것처럼 각자 부르신 모양은 달라도 모두 예수님께서 부르셨어요. 우리는 예수님의 부르심에 어떻게 대답해야 할까요? 싫어요! 라고 대답해야 할까요? 아니면 네! 라고 대답해야 할까요? 맞아요. 우리도 모세와 베드로처럼 멋지게 네! 라고 대답할 수 있어야 해요. 혹시 죄를 지어서 네! 라고 대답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나요? 모세와 베드로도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어요. 그러나 회개하여 용서받고 부르심에 네! 라고 대답했어요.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의 부르심에 네! 라고 대답할 수 있기를 바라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부르심에 응답해야 할까요? 먼저 우리를 부르신 예수님께 마음 다해 예배해요. 하나님은 언제 어디서나 바른 마음과 자세로 정성껏 예배드리기를 원하세요. 우리가 예배드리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거예요. 우리를 예배자로 부르신 하나님께 늘 네! 라고 대답하고 기쁜 마음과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배 드리도록 해요.
우리 함께 기도해요. 우리를 부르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여 응답하는 어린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